대부분 인터넷으로 물건을 사죠. 그러다 보니까 분리수거해야 될 쓰레기들이 너무 많이 나옵니다. 아무것도 꺼내두지 않고 지저분하게 나와 있지 않는 공간은 아마 많은 분들이 갖고 싶어하는 공간입니다. 그런데 이상과 현실은 다른 거죠.
똑똑한 정리.
안녕하세요. 똑똑한 정리 정희숙 대표입니다. 요즘 많은 분들이 저에게 궁금해하시는 메일을 많이 주시는데요. 유튜브 보니까 인테리어에 대한 중요한 부분을 좀 알려주시는데 저희 집도 좀 도와주세요 라고 메일이 많이 옵니다. 혹시 여러분 인테리어 리모델링 계획 있으신가요? 혹시 어떤 공간이 나에게 필요한지 알고 계신가요? 요즘 인테리어 하시는 분들의 비용을 물어보면 아마 정리의 수십 배가 넘는 비용을 지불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어떻게 하면 수납을 잘하고 어떻게 하면 편리한 공간을 꾸밀 수 있는지를 알고 있는 제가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오늘 영상 한번 잘 들어보시고요. 앞으로 인테리어 한번 또 리모델링 한번 하실 기회가 있을 겁니다. 그럴 때 도움 되시리라 생각을 하게 됩니다.
똑똑한 정리.
저는 가장 먼저 나의 생활을 편리하게 내 동선을 짧게 만들어서 어렵게 찾지 않고 정리하기 쉽도록 그렇게 만드는 공간, 그러면서도 깔끔한 공간, 그런 공간을 갖고 싶어서 인테리어를 시작하게 된 건 아닌가 싶습니다. 오늘의 집이나 가구 회사나 보여지는 예쁜 집들 보면은 늘 물건이 안 보여요. 그런데 어떻게 그렇게 <laughs> 물건이 안 보일까요? 내 물건을 정말 정말 잘 모르시는 분들은 나에게 맞는 공간을 만들지 못하더라고요. 제가 얼마 전에도 현장에 가서 느낀 점이 있었습니다. 신발장 서랍입니다. 그런데 서랍이 제 키보다 더 높은 곳에 있었습니다. 이상하다, 어떻게 이렇게 서랍이 위에 달려있지? 라고 보니까 아래 공간에 우산 꽂이를 넣으려고 하다 보니 서랍은 신발장에 넣어야 되겠는데 우산 꽂이 때문에 위쪽으로 올라간 겁니다. 그렇다면 옆 칸으로 서랍을 넣어줬으면 어땠을까? 신발장에 서랍은 꼭 필요합니다. 신발 관련 용품을 두어야 되기 때문에 위에서 내려봐야 됩니다. 그래야지 안에 내용물을 한 번에 쉽게 파악할 수 있는 겁니다. 그런데 제가 이야기하기 <laughs> 전까지 이분은 그거의 불편함을 모르셨습니다. 인테리어를 앞두고 있다면 서랍은 내 키보다 더 작은 아래 공간에 필요한 거다라는 거 꼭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두 번째는요. 요즘에 이렇게 수납장에 편하게 터치식으로 많이 하시더라고요. 손잡이가 없다 보니까 깔끔합니다. 그런데 제가 방문한 그 집은 아이들이 좀 어렸거든요. 그리고 신발장은 매일 여러 번 사용하는 공간이잖아요. 그런데 우리가 밖에서 돌아왔을 때 또는 뭐 집에서 나갈 때도 마찬가지인데 손을 매번 매번 씻기 어려울 때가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신발장 터치하는 그 문 쪽에 까맣게 물이 들어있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렇게 자주 여는 공간에는 자주 청소해줘야 되는 불편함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좀 들어서 청소하는 거 너무 귀찮아요 하시는 분들은 터치식보다는 손잡이나 고리가 있는 경우가 더 낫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리고 주방 수납장의 경우나 또 모든 수납장의 경우 이 키 큰 장에 어느 정도의 물건을 수납할 수 있을까? 많은 물건을 수납하고도 사용하기 편하게 정리할 수 있는 수납장은 어떠한 모양이고 어떠한 구조일까라는 것을 유심히 고민하게 됩니다. 왜요? 다들 공간이 부족하다는 생각을 갖고 있고 물건을 쌓아두면서 잘 쓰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수납장의 깊이는 500이든 600cm든 굉장히 깊어요. 그런데 그 안에 선반의 크기가 키 큰 장의 깊이만큼 안에 선반들이 맞춰서 재단이 되어 있으면 많은 물건들을 수납할 수 있을 텐데요. 안에 정작 들어있는 선반은 짧게 되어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수납이 생각보다 많이 안 되어 있었어요. 얼마 전에도 주방 상부장의 수납을 보니까 경첩 안에 공간으로 선반이 짧게 잘려져 있더라고요. 모양과 디자인 때문에 이렇게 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지만, 아, 이렇게 물건이 많고 수납할 공간이 없는 좁은 평수의 주방에서 오히려 경첩 위쪽이나 경첩 아래로 해서 선반을 하나 더 넣어줬으면 어땠을까라는 아쉬움이 있었습니다. 내가 우리 집 평수가 그렇게 크지 않다라고 하면 수납장 안에 선반을 좀 더 깊게 잘라서 재단해서 넣어주는 것만으로도 좀 더 우리 집 평수를 넓힐 수 있는 방법이 아닌가. 리모델링 인테리어를 앞두었다면 이거 꼭 체크해 보세요. 그러면 우리 집 훨씬 공간을 넓게 사용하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또 선반과 선반 사이입니다. 위아래 구멍을 반드시 뚫어야 됩니다 라고 강조해 드린 적이 있습니다. 내가 두는 물건에 따라서 선반과 선반 사이가 안 맞아서 때로는 높여야 될 때도 있고 낮춰야 될 때가 있어요. 그런데 위아래 구멍이 뚫려져 있지 않으면 어떻게 해요? 아예 내가 거기에 맞는 물건을 둘 수가 없는 어려움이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인테리어를 앞두었다면 업체에 꼭 반드시 기본적으로 신발장, 주방, 키 큰 장에는 위아래 구멍이 반드시 뚫어져 있죠, 사장님, 이렇게 꼭 체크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뚫어둔 그 가구 색상에 맞춰서 스티커를 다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구멍이 보기 싫다라고 했을 때는 스티커로 그 구멍을 다 막아주시면 깔끔합니다. 마지막으로 분리수거함 놓을 자리를 한번 꼭 생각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대부분 인터넷으로 물건을 사죠. 그러다 보니까 분리수거 해야 될 쓰레기들이 너무 많이 나옵니다. 그런데 보조 주방에 쓰레기 분리배출 놓을 수 있는 자리가 없어서 정말 인테리어는 너무 깔끔하게 했는데 그것 때문에 지저분해 보이는 경우도 굉장히 많아요. 아무것도 꺼내두지 않고 지저분하게 나와 있지 않는 공간은 아마 많은 분들이 갖고 싶어하는 공간입니다. 그런데 이상과 현실은 다른 거죠. 우리 주방 보조 세탁실에 갔을 때 거기에 빨래 바구니 바닥에 나와 있죠. 분리수거함 나와 있죠. 그러면 사실 인테리어를 아무리 예쁘게 해도 빛이 나지 않습니다. 정말 중요한 거라 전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인테리어 하실 때 분리배출 공간, 빨래 바구니 넣을 공간, 청소 용품 두는 공간, 정말 내가 필요한 공간이 있다는 거 잊지 마시고요. 똑똑한 정리가 가장 늘 강조하는 거, 리모델링 하시기 전에 정리하셔야 됩니다. 네, 오늘 아주 인테리어 하실 때 중요한 노하우 알려드렸습니다. 네, 꼭 기억하셔서 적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